안녕하세요. 실카티비 중고차 안내입니다. 어, 오늘은 쌍용 더 뉴 코란도, 코란도 스포츠 신형입니다. 어, 이 점 이 사륜구동. 어, 가격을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어, 최하 칠백구십만 원에서요 천팔백구십만 원까지 차이가 나는데, 에, 가격이요. 어, 이제 잘 보시고, 어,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코란도 스포츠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요. <clears throat> 자, 지금 최고 가격이요 천팔백구십만 원까지 있고, 그 다음에 어, 최저 가격은요 칠백구십만 원까지 있습니다. 예, 오토 기준입니다. 오토 기준, 사륜구동 기준이고요. 어, 이거 칠백구십만 원짜리 하고, 어, 이제 자, 팔백만 원대, 구백만 원대, 어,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이 점 이 사륜구동만 모았습니다. 팔만 킬로 천사십구만 원, 그 다음에 또 이천십칠 년식 십팔만 킬로 구백오십구만 원, 뭐 다양한, 음, 주행거리와 가격이 이십일만 킬로 팔백팔십만 원인데요. 구만 이천 킬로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그러면, 어, 요 두 배 이상 탄 차인데 이거는, 어, 팔백팔십이고 이거는 칠백구십이면, 어, 거의 <clears throat> 어, 물론 사고차겠죠. 자, 하자가, 아, 자, 그 다음에 천이백만 원대 차량이고 천삼백만 원대, <coughs> 천사백만 원대 차량들 이렇게 있고요. 삼만 킬로, 또 십만 킬로, 천사백, 음, 다양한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고가격은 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천팔백구십만 원까지 차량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자, 첫 번째, 어, 차량, 어, 자, 요거 제일 가격, 어, 이제 있는 거 천팔백구십만 원짜리 어, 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어, 만 사천 킬로미터입니다. 만 사천 킬로미터. 자, 뭐 새 차나 다름없죠. 하드탑 다 돼 있고요. 손댈 게 없습니다. 이런 거는 완전, 음, 거의 새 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천십칠 년이지만 만 사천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요. 자, 뭐 키도 그대로 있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뭐 짐도 실은 거 없고요. 썬루프도 달렸고, 자, 이렇게 키 두 개 다 있고요. 자, 이렇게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렇게 around view까지 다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다 돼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사고는 물론 없겠죠. 이천십칠 년 칠월이고 만 사천 킬로미터 정확하고요. 어, 자, 사고 전혀 없는 차 만 사천 킬로미터 천팔백구십만 원에 판매하는 차량입니다. 자, 그 다음에 조금, 자, 천사백구십구만 원, 이천십칠 년식 똑같아요. 이거는 구만 킬로미터 <clears throat> 천사백구십구만 원입니다. 자, 이제, 어, 뭐 중간쯤 되는 차라고 보면 되겠죠. 어, 이 점 이 사륜구동, 어, 씨엑스 세븐 클럽입니다. 이것도 자, 구만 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이천십칠 년 사월이고요. 이렇게 내비도 있고요. 자, 코란도 스포츠, 더 뉴 코란도 스포츠, 어, 신형 코란도 스포츠죠. 어, 이 점 이 사륜구동 씨엑스 세븐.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천십칠 년 사월이고요. 구만 킬로미터인데 사고 유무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사월 차량입니다. 어, 구만 킬로미터 주행했고 자동 변속기. 자, 이것도 무사고차입니다. 사고는 없어요. 전혀. 자, 하자 있는 부분은 없고, 자, 키로수가 구만 킬로미터다 하는 거 안내드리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싼 차 칠백구십만 원입니다. 이천십육 년 구만 킬로미터, 구만 이천 킬로미터네요. 어, 씨엑스 세븐 클럽이고 역시, 자, 어, 자, 가격이 제일 싸서 소개해 드리는데요. 자, 예. 차값 차이가 많이 나죠. 어, 자, 자, 뭐 조건은 거의 똑같아요. 내비도 다 있고 거의 비슷합니다. 자, 내비, 하이패스 룸밀러, 블랙박스, 그 다음에 auto windshield wiper, 그 다음에 미끄럼 방지 장치, 사이드 어, 미러, 접이식 열선, 자, 후방 카메라, 내비, 핸들, 리모컨 다 있습니다. 자, 씨엑스 세븐 사더블유디, 이 점 이 사더블유디 신형 코란도 스포츠입니다. 그런데 이게 사고가 좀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 구월인데요. 가격은 싼데요. 사고가 좀 있지요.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했고 구만 이천 킬로미터입니다. 구만 이천 킬로미터 주행에, 자, 이렇게 앞에 한쪽 휠하우스, 어, 교환됐고, 한쪽 휠하우스는 어, 교, 어, 저, 교정, 교환했고, 한쪽 휠하우스는 어, 판금, 어, 자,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본네트 휀다 양쪽 하고요. 앞에 부분 이렇게 수리되는 부분이 있다. 사고 한번 났다 하는 거.
안내드리고, 저희 실카티비는요 절대로 사고 유무, 어, 이제 어, 뭐 이제 거짓 고지 또 가짜 고지 이런 거를 안 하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오히려 저희들이 더 정확하게 이제 살펴서 이제 어, 성능 점검표가 맞는지 살펴 드리고요, 어, 진단을 해 드립니다. 그런 입장이기 때문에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될 거라 생각이 됩니다. 구만 이천오백 킬로미터 주행한 차량입니다. 가격이 싸서 소개해드린 차 칠백구십만 원. 자, 이런 거 가지고 뭐 작업용 쓰고 이런 차들은요, 이 차가 딱 좋습니다. 작업용으로 쓰고 뭐 이럴 차들은, 아, 요거 출퇴근이나 하고 작업용 하고 이럴 차들은 아주 이 차 가격 싸고 저렴한 가격에 구매하셔서, 어, 이제, 어, 가지껏, 어, 이제 비용을 뽑을 수 있는, 어, 그런 가성비 있는 차가 될 수 있다. 이렇게, 예, 생각을 합니다. 자, 어떤 분이 어떤 용도로 쓰느냐에 따라 가지고, 어, 자동차는, 어, 이제, 예, 가성비를 낼 수가 있다. 이렇게, 예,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이 차들 안내해 드렸는데요. 약 오십 대가량의 사륜구동이 있으니까요. 코란도, 어, 스포츠 신형 오십 대가량 있으니까 전화만 주시면 신속 정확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수원중고차 매매단지의 최진수입니다. 저는 이십오 년 경력과 실력을 가진 중고차 진단과 판매 전문가입니다. 사고 교환 유무, 또 엔진 상태, 또 변속기 상태, 브레이크 및 하부 상태, 또 각종 편의장치의 작동 유무 등을 정확하게 판단하여 드릴 수 있습니다. 오늘 안내하는 차량 외에도 필요하신 중고차를 상담 요청하시면 어떤 차종이든 정직과 신용으로 신속 정확하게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수원 중고차 단지에는 약 사만 대의 차량 매물이 항시 고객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편하게 전화만 주시면 언제든 상담이 가능하며 상담을 통해서 고객님의 필요한 적합한 차량을 안내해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저희 채널을 구독하시면 매일 알려드리는 새 매물 정보와 시세를 알 수도 있습니다. 대차 판매, 할부 판매, 또 비대면 탁송 판매 모두 가능합니다.